안녕하세요. 무료 어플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료 오피스 프로그램인 리브레오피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엠에스 오피스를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엠에스 오피스에 있는 워드나 엑셀 등은 아주 유용합니다. 하지만 많은 비용이 들어가, 비용이 들어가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릴 프로그램은 엠에스 오피스와 잘 호환이 되는 리브레오피스입니다. 그러면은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리브레오피스는 다양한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는 오피스 제품군으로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를 비롯한 주요 오피스 제품과 호환이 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삼 일 정도에 처음 발표가 되었고요. 배포가 된 이후로 많은 플랫폼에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리브레라는 단어는 라틴어에서 유래되어 어, 쓰이는 자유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하네요. 네, 리브레오피스의 프로그램은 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예, 라이트, 워드 프로세서와 같은 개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워드와 호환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에이엘씨, 예, 엑셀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혹은 로터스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프레스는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워포인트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이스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프로그램인데 마이크로소프트 액세스와 동일하고요. 드로우는 벡터 그래픽 에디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지오와 비슷하다고 하네요. 그러면 리브레오피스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리브레오피스라고 검색을 하면 예, 리브레오피스 한국어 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리브레오피스라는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지금 내려받기를 하셔도 되고, 예, 다운로드를 누르시게 되면은 어, 좀 더 자세한 버전들이 나오게 됩니다. 최신 버전 혹은 안전 버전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예, 되도록이면은 안정화된 버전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안정 버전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기본 설치 프로그램이고 엑스 팔십육과 육십사, 그러니까 삼십이 비트와 육십사 비트가 같이 들어가 있는, 어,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내려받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설치 마법사가 시작이 되고요. 네, 일반 설치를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엠에스 오피스에 비해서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크기나 메모리 점유율, 사이즈는 매우 작고 가볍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실행을 해볼까요? 네, 바탕화면에 이렇게 리브레오피스라는 아이콘이 있게 됩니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인 리브레오피스의 세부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는 이런 화면이 있게 되고요. 여기에서 파일 열기를 하셔가지고 파일을 읽어 오셔도 되고, 네, 새로 만들기를 하시려면은 여기서 예, 라이터 문서, 워드, Calc 스프레드시트, 이것은 엑셀과 호환이 됩니다. 임프레스는 파워포인트, 피피티 파일을 수정이나 읽어드릴 수 있고요. 네, 드로우 파일과 Math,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엑셀, Calc 스프레드시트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유저 인터페이스에 이미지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쉽게 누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일반적으로 엑셀을 쓰시는 방법과 비슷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리브레오피스의 소개와 설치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리브레오피스의 각 파트별로, 프로그램별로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